부서져라! 방해하지 마. 거기냐? 물러서! 받아낼 수 있을까? 꽤 무거울 거다. 내리쳐라! 짓눌려라! 어이쿠! 어딜 보고 있지? 빨아들어라! 드레인 필드 전개! 소용없다! 빙고! 잡았다! 어떠냐? 놓치지 않아! 받아라! 가라! 슛! 빵! 꿰뚫어라! 최대 출력이다! 도망은 포기해. 빠져나갈 수 있을까? 이 녀석도 가져가라! 열차는 이렇게 쓰는 거다. 잊어버린 물건이다. 리듬감 있게 가보자고. 시퀀스, 비피엠. 충전 완료. 차지. 이에스피 limiter 최대 출력. 마음껏 날뛰어볼까? 이게 내 전력이다. Limiter 해제. 시작해볼까? 한계를 넘어볼까? 악몽을 떠올려라. 이걸로 체크다. 조건은 클리어. 한꺼번에 정리해주지. 용솟음쳐라. 한바탕 쓸어볼까? 특대 사이즈다. 최고의 한 수를 보여주지. 감당할 수 있을까? 내 법칙은 상식이 통하지 않아. 중력장을 버틸 수 있을까? 끌어당겨라! 그리운 광경이군. 내겐 돌아갈 곳이 있어. 흥, 체크메이트다. 세상을 움직일 시간이야. 막을 수 있다면 막아봐라. 이걸로 끝내주마. 체크메이트. 새로운 세계로. 흑! 핫! 흠! 핫! 타! 컷! 헛! 흥! 흠! 차! 핫! 받아라! 타! 하! 칫! 흑! 하! 받아라! 가라!